구독과 좋아요. 나이트. 뒤로 두리오네 수비팀 승리. 와 근데 진짜 솔커 하면 맨날 이러네. 같이 할 사람 없나? 아, 근데 싱가포르 잡혔으면 좋겠다. 싱가포르 잡히면 은 오히려 좀 재밌는 게임 나올 것 같은데. 야, 싱가포르 들려볼까, 오랜만에? 솔큐로? 아, 그니까 요즘에 이게 할 사람이 없는 게덴모도 아파가지고 쉬고 있고, 데드랑 택처, 배찌, 막 이런 애들 다 가니까 이게 내가 할 사람이 없어. 너무 심심해. 그리고 몽규랑 짱돌리도저 러스트하러 갔잖아. 마음이 너무 아픔. 괜찮아, 그래도. 야, 지금 레디언트게 어디냐? 이거면 된 거야. 혼자였는데 불멸이었어봐. 마음 찢어졌어, 나는. 게임을 찾았습니다 스한번 할까? 아 레이나 sorry, 할까? 이 uh, 어? 나 c a 나 n o t 아 진짜 I cannot smoke. 진짜 진짜? 진짜? Really? 아 진짜 really, 진짜로 나 피닉스 할수 있어? 할수 있어. 왜안오 마이 갓넌 너무 친절해 아니 넌 너무 친절 그럼 더 재밌는 거 해볼까? 하보 해볼까? 본? 어? Hmm. 어녀 어 아니... 됐다. 겜졌다 이거. 뭘또 유튜브 갈게 잡아. 떴는데. 네, 할 생각이 없었는데 조졌다 이거그다지 응, 내가 더 빠르죠? 위1스 네. 네. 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No one hole, t h hole, 쿠호! 보한명 남았습니다. 롱라 아, 군이 한명 남았습니다. 와! 죽을 순 없어. 어. <웃음> 재밌다. <웃음> 좋은데? 나 네온 아닌데. 나 이거. 나이 느낌 아닌데. 이게 되네? 조심해! 조심해. 명중. 궁극기 준 I can 군이명남았습 t 다 f l can s h out. e 기 a t t e f I g h t 노노노 드기격 니우아그 <목소리> 네 <위저벌을 출동! 목소리> 잠깐만 아니 근데 아니 나다딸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니 이게 그 렉이 음, 존나 심해 음, 네. 근데 이로써 하나 좀 발견한 게아어 X디스 니언 트롤링 니니온니 트롤링? 아 노노노 리리 마이 맘? 어... 야 X듀 어 릴렉 릴렉 x 다 그냥 버큐 버거. 1대9할게다 어쩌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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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큐 버큐 버큐. 병신 새끼 너 새끼 너임. 어? 와 제트 십놈 진짜 에임 눕듬 진짜 쏘배아렉스렉스아 리렉스 가이베드 무지개 반사 렉스렉스 uh, <laughs> <laughs> 아니 머리 이상해 다들 오케이 오케이 에브리바디 카운다운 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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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에브리바디 카운다운어 네온 유캔 뮤트 디스 젯젯 유캔 뮤트 네온 괜나아 괜찮아 네온 룹 니언 룹 퍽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okay, okay. 아 오케이 쏘리 아이 워스 트럴링 라잇 암쏘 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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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바니? 바니 트윗 스트리머? 어 어떻게 알았지? 노노노노 씨발 오케? 어 오케이, okay, i okay. we with, we we know. 괜찮아. 괜찮아. 어, it's okay. it's okay. 어, 기절곡. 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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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n one. 이 설치. I go first. I go first. go oh. go go go. 아한명남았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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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존나 잘하네 나 w i n n a b 위 e w 야야 w i n n a b 식 오케이 치이아스라 <오케이. 웃음> 그래 아스트라 좀 가만 있어봐 게임 좀 하게 우리 괜찮아 <laughs> 괜찮아 괜찮아 위 e p 이 a 레 w 포커스업 포커스업 아 사라 얘했아왜 뒤로 슬라이딩안되어 지는데? 아, 왜 이거? 아, 어, 아트 트레이, 아트 트레이. 아트 트레이. 오케이, 오케이. 어. Everybody calm. Everybody, everybody 어. calm down, calm down. <laughs> yeah, yeah, yeah. 고이, 이 고이, 이 help, help. 아싸. 에지 점에 떨어졌 진짜 몸 제대로 되졌다. 아군이 백사이... 한명 남았습니다. 백사이. 아... 어... 사이퍼. What? Why you call my name? 아 에이메인 누브. I'm watching you know, behind. Who is a m i n Gecko and Asra. Why That's... you guys are so n o w Yeah, Gecko. No, no, no. This Gecko is so oh, fucking <laughs> new. <noob. 웃음> kidding, kidding. There t is ha hacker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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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need... Not... <laughs> 아, 아깝다 코칭이 각이었는데 어? 한스테라, if you 3 kill I'm gonna chicken for you I give you uh, my house <웃음> you. <웃음> Give you my house <laughs> 그러고 있네 아, 나개 웃기네 o the f u c k n g wingman's dead nice. 나이스 비 one more, 비 고비 어, 뭐라고? <목소리> 요! 이 개꼬 선수 브로. Why you fucking toxic man? It's okay. 미 개꼬. 뭐 뭐? 이 누구브? 아, 저거. 잠 개꼬. 야, 겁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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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이. 여겨. n 코야 걘. Why y 이 새끼 개이스 <목소리> 나이스 nice, 게코. yo, cipher. 게코 is so good. no, it's no, bro. he don't know how to play 게코. you don't know how to play c y p h e r man. no, no, I can play cipher. look, look, I can put t r a p h e r e 아 sheval. <시바>. 에 <laughs> 고비, 고비, 고비. I'm gonna kill. 여, 왜, 왜, 왜노 사운드, 노 사운드, 노 사운드, 노 사운드, 노 사운드. 노 사운드 씨. 어 근데 오히려 사운드 내줘가지고 피킹 나올 것 같은데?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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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t y p 아 Andigo, Egami, Eeta, Rossi, r o s s Our jet is fucking noob right now. Hey, why are you s p p o s e d to get now? 아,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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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okay, o okay, o y o y o okay, o o y o a y okay, k o k o k o y a y o k o o o y o y o y o y 아니 시발와야 시바... 뭐야 어? 이거 데어 시티 피플 에이? a 맨 yeah, 4a i think s o m e o n e s stream. 우 스트림? 예, i'm s t r e m i n g but you. 니짱벨로야 who is this guy? 니 짱. 뭔뭔본이 아니야. 버니 버니. 나 지름길이다. 전기 충격. 콘폰을 맞으해라. 어이. 이팩스이트팩스이트 어한명 남았습니다. 아니 사이포 유 사이트 와이 페이드 인사이트 돈 터미 아이 땡유 레디 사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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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리얼리 야이 아, 소리 ですね. 하더라. 요, CT2. 요, 아니야. CT2. 오네분! 오네 오네분! 오 수비팀 승리! 아니, 야이 새끼 존나 시끄러워 근데. 아 갑자기 존나 공허한데, 이게 그 느낌인가? 공연하고 오면은 느낀다는 그 공허함인가? 모든 시작은 육나버니의 불나방궁이었다. 아닌데, 맞는 말인데, 아직 내가 사과할 수 있었는데, 저 새끼가 패들이 봐왔어. 야, 근데 잠깐만, 네온 존나 재밌다. 나 오늘부터 네온 가볼게. 뽀이뽀이뽀이뽀이뽀이뽀이뽀이뽀이이이뽀 <목소리>